어머나, 아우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난 개 물어. 나.
오! 야, 내려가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사료 도시락도 다 먹었고 뭐 냄새를 그렇게 뭐 그렇게 이상하게 뒤뚱뒤뚱거리면서 가. 놀라운 사실, 이 사료통 사실 쌀통이.
어머나, 아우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난 개 물어.
안 물어요. 이해하세요.
네.
아니, 아파서 그런 거야. 앉아, 와드. 앉아. 괜찮지, 와드? 와드는 해맑으니까. 이제 눌러 엘리베이터. 너 삐졌어? 오이 해서? <laughs> 뭐 저래. 들어와서. 옳지.